네.
리포트가 아니고 이머전시여서 다행이더라고요.
Nice. Wow. Wow. Wow, wow. Purple. 치즈님. 아, 위로 갔구나. 노랑 죽었어요. 주황 차닥이다.
어디죠?
지도실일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전기실.
네, 전기실.
전기실이요?
네, 전기실 있던 사람 말해봐요. 누구 저요 말고
저요.
저 전기실.
색깔.
저 민트요. 전기실 왔는데?
보라 방금.
모여 있는데 죽은 거예요, 이거?
보라.
네, 모여있는데 정, 주황 죽었어요. 주황, 아니 민트 또 누구 누구 누구.
파랑도 전기실이었어요.
파랑,
전기실인 분 다 의심하면 될 것 같은데.
파랑 또 누구?
보라 보라.
보라,
근데 본 거 같은데.
파랑 민트 보라?
주황까지 이렇게 네 명이다. 또 본 사람 더 없어요? 숨기고 있는 사람 있을 수 있거든요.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네, 좀 많았어요. 지금 말 안 하신 거.
아이고.
네 명, 네 명 또는 다섯 명이었는데.
네.
아,
검정 갈색은 통신실이었어요, 이번에.
근데 전기실에서 죽은 색깔이 무슨 색깔이죠?
흰색. 주황이요, 주황. 주황 방금 전까지 저랑 있었어요.
아니 근데 저 전기실 나오고 아니, 본 거 같은데 핑크님이랑 연, 그 연, 민트님 둘 중 한 분인데.
제가 제일 마지막에 전기실에서 나왔잖아요.
아 이거 그러면 검정색 갈, 검정색님이랑 갈색님 중에 통신실 늦게 들어오신 분 누구예요?
누구야?
늦게요?
통신실이요?
통신실이 어디예요?
늦게 들어온 것.
아
아, 저희
그 안에서 다운로드 중이었어요.
두 분 중에 두 분 링크를 아 다운로드 늦게 들어오신 분. 아 두 분은 쭉 링크예요? 풀링크?
네.
쭉은 아닌 것 같은데.
네?
거의 쭉일 텐데.
아니요, 통신실에서 만났어요.
아니 근데 죽는 장면을 봤는데.
아 그러니까 제가 통신실에서 봤잖아요.
제가 먼저, 갈색이 먼저 들어와 있었어요.
갈색. 그러면 이거 제가 노란색을 마지막 본 위치가 표본 관리실이거든요. 그러면 죽은 위치는 아마 관리실일 것 같아요. 관리실 아니면 vital?
음?
그러면은 저는 검정색님이랑 갈색님 중에 인포 한 명 있고 그다음에 나머지 전기실 있는 사람 중에 한 명 인포 있다 생각해요.
어, 음.
음. 그 일단 저는 그 흰색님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주황님 그 전기실에서 그 뭐 감전되셨나 비비고 계시길래
아, 예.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세 명이서 같이 비었잖아요.
네. 네. <laughs> 그거 보다가 내려가서 이제 다운로드 받고 있었는데 이제 이머전시 울린 거거든요.
아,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저는 검정색님이랑 갈색님 중에 무조건 인포 한 명 있다고 확신을 해서 아, 뭐 둘 중 아무나 찍으셔도 뭐.
근데 흰색이 지금 검정이랑 주황이랑 계속 전기실에 한 이십 초 이상은 비볐거든요.
예, 맞아요. 그리고 저 나가는 것까지 보셨잖아요, 흰색.
네, 나가는 것까지 확인하고
아 그래요?
네.
만약에 시체가 관리실이나 그쪽에 있다 하면은 동선이 좀 힘들려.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시체가 관리실에 하나, 전기실 앞에 하나인 거죠.
근데 관리실 아니요, 관리실 확실하지 않아요.
네, 관리실 확실하시죠?
그냥 관리실이랑 vital 둘 중 하나예요.
대충 그쯤이다.
시간상이 그렇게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럼 검정님은 어느 통신실 가셨다 했죠?
그러니까 아래쪽 진짜 확실해.
그러면 검정은 제가 봤을 때 동선 안 나요.
그럼 남은 거 갈색인데?
예, 검, 예, 그럼 남은 거 갈색이거든요.
그럼 저 갈색인데요.
<laughs> 네.
네.
민트님, 저 무기고에서 보셨지 않으세요?
네?
거기서?
나? 저 뭐 미션 하느라 정신 없어갖고.
아, 보셨어요? 근데 아, 이거는
네.
저랑 검정 둘 중에 무조건 하나 있는 거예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은 관리실 시체가 맞으면 <clears throat>
아니 갈색님이 통신실 가기 전에 어디셨어요? 위치가?
저 오른쪽으로 쭉 돌았고요. 그 다음 무기고 통신실 이렇게거든요.
오른쪽으로 쭉 돌으셨다면 혹시 표본 쪽으로?
네, 실험실, 표본, 바이탈, 무기고, 통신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그냥 노란색, 아 그럼 거의 갈색 같아요. 왜냐면은 노란색이랑 링크 됐을 거예요. 아니면 크로스가 되거나. 왜냐면은 제가 노란색님이랑 표본 관리실에서 링크가 됐기 때문에.
그러면 저 달고 아니면은 검정님 가면 되겠네요.
그런데 이게 또 모르는 게,
아, 그리고 핑크님이랑 민트님 둘 중 한 명도 무조건 있어요.
예, 아니 그거 말고
그 써는 장면을 봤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근데 두 분 같이 있었거든요.
제가요?
아니, 제가 제일 맨 마지막에 나가가지고 나와서
그럼 뭐
아, 민트님 맞는 것 같은데.
지수 누르
아니 확실하다고 생각하면은 뭐 민트님 찍어, 찍어 상관없어요.
저는 그냥
그러면 일단 노랑님 나중에 생각하고 핑크 민트를 한번 볼까요, 그럼?
핑크 민트 둘. 네. 근데 그러죠 그럼.
이거 아, 어떡하지?
제가 늦, 제일 늦게 나온
근데 뭉쳐 있는데
소신 투표할까요 그러면?
걸 알아야 돼요.
아, 전 민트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네, 맞는 것 같은데라고 해요, 자꾸.
저는 소신 투표했습니다. 핑크 민트 중에.
본 거 봤다면서.
아, 근데 핑크님이랑 헷갈리니까요.
전 스킵이요.
아니, 제가 제일 맨 마지막에 나왔다니까요.
너무 감성인데.
아니, 서로 입었어. <laughs>
빨강 어디서 죽었죠?
아, 수송선이요.
수송선이요?
동선?
일단 자작은 아니라고 봐요. 바이탈에서 죽은 지 꽤 됐거든요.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 저도 바이탈 보고 빨강님 죽어있는 거 보고 지도실 가서 봤는데 무기고에 한 명 찍혀있고 실험실 쪽에 두 명 정도 있고 수송선에 한 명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무기고 쪽을 먼저 갔는데 핑크님 계시길래 저는 그냥 바로 곧바로 수송선 올라갔더니 죽어 있었거든요.
안에 그냥 있었어요.
들어, 들어가는 중이거나 그런 거 없이?
저요?
시체는 있던데.
핑크요?
핑크요.
아, 핑크님은 문이 닫혀져 있어서 나오려고
무기, 무기 문 열고 나왔는데.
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러면 무기고 죽이고 갔을 때 이렇게 동선 안 나올 것 같고 핑크는.
아, 절대 안 나와요, 핑크님.
네, 파랑도 전에 그 약간 뭐지? 꼬리자를 그럴 상황도 아니었는데 인포 잡으셨고 빼도 되고. 그러면 남은 게 흰색, 보라, 검정, 어, 갈색. 갈색은 제가 전날에 예, 안 나온다고 봐요. 그거 더블 킬 났을 상황에 동선. 그래서 갈색도 아니라고 보고. 아, 흰색은 vital 보다가 빨강 시체 확인하고 그 실험실 통해서 표본실 갔어요. 보라님 혹시 동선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저 처음에 그 사무실에 물 넣, 물 넣는 거라 해야 되나? 그 물통 채우기 하고, 그다음에 바로 아래 내려와서 전기 꺼졌을 때 그 선 연결 한 다음에 용암 쪽 바로 가가지고 용암 온도 올리고 쭉 올라가서 실험실 안에 갔다가 다시 전기 꺼져서 나오는데 검정님 보고, 네.
실험실에 나오는데 검정 맞다고요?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나와서, 네, 나와서 한 몇 걸음 가가지고 검정님 보이시던데?
갈색은요?
갈색 못 봤는데?
갈색은
아니?
아니, 아니, 갈색 동선, 갈색 동선.
아,
갈색 처음에 전기실 갔다가 보일러실 갔다가 그 통신실 들어가려고 했는데 거기 통신사고 터졌잖아요. 그때 핑크님이 통신사고 하고 계신 거 보고 그리고 그 이후에 바로 터진 것 같아요.
근데 저 하나 물어봐도 돼요? 그 수송선 오른쪽 쪽에 그 벤트 있는 건 어느 쪽으로 연결돼요?
수송선 양옆.
제 수송선 양옆만.
아, 양 옆으로밖에 안 돼요?
네.
아, 아.
핑카 제외하고
하, 그러면 핑크, 파랑 이거 확, 확실히 제외시켜드리고 킵 한번 달까요?
민트님이랑 같이 의, 의, 의심받던 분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아, 맞다. 전에 전기실에 있던 사람들도 솔직히 빼도 된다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 의심 그러니까 저랑 갈색이랑 검정이랑 둘 중에 한 명 있다고 계속 하셨는데 그렇게 의심 달고 가야 되나요, 그냥?
인정 갈색님 의심 달죠.
네, 솔직히 말해서 전날 전 전판에 오른쪽에서 온 사람이 꽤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도 솔직히 의심 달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보라도 좀 의심되거든요.
재미가 쏠쏠한데요? 관전 재미 좀 있네요.
근데 갈색은 저 방금 전 라운드에 민트 달았거든요.
네.
그거는 생각하고 해주겠어요.
근데 그거는 꼬리 자를지 몰라요.
그 상황에서 자를지는 그러면 생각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음. 일단 오케이 오케이. 스킵 달죠?
근데 민트님 안 찍으신 사람들도 많아요.
모르겠네. 맞아요. 저 그냥 안 눌렀어요. 저는 그냥 아예.
저는 스킵 따랐을걸요?
과연 인포가 이길 것인가? 어, 렉이야. 이제 구경 좀 해볼까? 어떻게 하시나? 죽여!
통신기기 앞 시체요. <clears throat> 어,
솔직히 모르겠네.
전기실 제일 늦게 도착하신 분 혹시 아시나요?
진짜 몰려 있었어가지고.
어, 음.
음,
통신기기 앞이요.
어, 진짜 모르겠.
모르겠어.
네.
말이, 말을 할 수가 없다.
일단 하양 동선 말할게요. 계속 vital 쪽에 있다가 관리실 갔다가 아, vital에서 시체 하나 확인했어요. 그래서 이제 관리실 갔다가 표본 파랑님이 아래에서 올라오신 거 확인했고, 그래서 표본 쪽 한번 쭉 돌아보고 실험실 앞에서 이제 터졌어요.
근데 그 하양님이 vital 봤을 때 이미 죽어 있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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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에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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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No no no.
헷갈리네. 내가 어떻게 했더라? 아 맞다.
사장님 가입.
그 vital을 처음 봤어요. 처음 봤다가 이제 누가 vital 오른쪽에서 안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그분이 보고 계시길래 전 그 사이에 임무 주변에 있는 거 용암 올리고 노드 쪽 하고 다시 vital을 봤는데 그때 시체가 있었어요. 그때 죽었어요. 딱.
시체가 전기 꺼졌을 때 그거 됐어요. 킬이.
전기 꺼졌을 때요?
네.
그러면은 일단 핑크님이랑 저는 제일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파랑님이 같이 봤, 봤을 거거든요. 파랑님? 보라님? 두 분 중 한 분이 vital 와가지고 봤단 말이에요. 불 꺼져 있을 때.
네, 제가, 제가 갔었어요.
네.
네? 불 꺼져 있을 때요?
네.
응? 불 꺼졌을 때 제가 불 켰는데? 응?
네?
제가 제가 vital
불,
아니, 아니, vital에 불 꺼져 있었을 때요.
한번 봤어요. 제가 vital 봤을 때 갈색님이 죽어 있었어요.
그니까요.
이거 자작은 아닌 것 같고.
아 잠깐만요. 갈, 검정님 동선 어떻게 돼요?
저 그 의무실 쪽에서 그거 하다가
이 상상된다. 흐뭇하게 웃고 있을 핑크님의 얼굴.
캔 뜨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vital 체크하고, 아니다.
<laughs>
스캔 뜨고 거기에 그 전선 연결하는 거 하고 그리고 vital 보러 내려와서 그리고 전기가 꺼져가지고 그때 보고 있었는데 킬이 그 뭐야 갈색님 죽은 게 떠가지고 시체 찾으러 왼쪽으로 갔어요.
어, 모르겠다.
아, 이거 솔직히 <laughs> 너무 모르겠네.
저는 하양님 아니면은 보라색님 같. 검정 색깔님은 저랑
저는
아, 진짜.
되게 거의 링크였거든요. 의무실 그쪽 라인은. 절대 그 킬할 시간도 안 나오고 저랑 되게 오래 있었는데 그럼 저를 죽였어야 됐는데 네, 거의 시작.
시작부터 글로 간 거예요? 그건 킬 쿨 때문에 몰라요.
아니, 근데 그거를 넘을 만큼 되게 오래 있었어요.
아, 다 시간 됐어요? 저는 솔직히 보라랑 검정 의심돼가지고.
음,
그 핑크님은 그러면 어디 계셨어요? 이거 이번에
산, 산소요.
산소요?
네.
마지막에? 아.
아니요, 마지막은 그니까 거기서
봤어요, 봤어요. 저 핑크님 선수에 있는 거 봤어요.
네, 그거
네, 문 열고 나왔는데 파랑님이었나? 씨씨에서 나오셨나? 그리고 네.
음, 맞아요, 봤어요.
아, 진짜 모르겠어.
킵 할까요?
킵할까요, 그냥 한번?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조용하지.
단?
검정님은 처음에 민트랑 핑크 투표할 때 핑크 투표했었죠? 맞나?
네, 맞아요. 핑크 했었어요.
계속 그게 머릿속에 맴돌아가지고.
아.
그게 그래서 검정님 계속 의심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일단 킵할게요. 전 잘 모르겠어요.
이거 할만한데? 슛! 아, 걸릴 뻔했어. 아, 걸릴 뻔했어. 어, 씨씨.
푸슉! 푸슉! <laughs> 아, 진짜 겁나 웃기네.
이거 경크 핑크님이네요. 이거.
<laughs> 저 아니에요.
<laughs> 씨씨티비가 꺼져가지고 그 보라님이 보고 있는 거 제가 보고 그리고 미션하러 다니고 있었거든요.
자작이네. 자작이네.
임무 근데 <laughs> 잠깐만요.
일단 핑크님이 경크입니다.
자작이네. <laughs>
근데 이거 검정님,
근데 이거 검정님, 네?
네?
핑크는 처음에
핑크는 처음에
네.
아 잠 이거 목소리가 두 번 울리네.
아, 참 이거 목소리가 두 번 울리네.
그러니까.
아, 파랑님 마이크 울려요.
아, 파랑님 마이크 울려.
아, 네.
제일 첫날에 민트랑 핑크가 대립을 했어요.
네.
근데 민트 잡았죠? 근데 그러면 이제 님밖에 안 남아.
근데 둘 다 서로라고 몰아가는 상황은 아니었잖아요. 둘 중에 한 명이라고 어떤 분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두 분이 의심이 되고 있던 상황이지.
그 상황에서
둘 중에 한 명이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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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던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노랑이 노랑이 관리실 시체였어요.
맞죠?
근데 핑크님은 이제 동, 님이 만약에 경크라고 해서 핑크라고 몰아가는 거라면 동선이 안 나요.
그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아니 그냥 동선이 안 나요.
음.
그러니까 주- 첫날에 주황의 전기실 시체 하나였고 노랑이 관리실 시체였는데 관리실 시체는 검정 갈색이 의심당하는 상황이었고 전기실은 민트 핑크 거의 그냥 대치였잖아요. 파랑님이 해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는 핑크를 확실하고 보거든요.
음.
근데 노랑님은 죽은 시점이 꽤 지났는지 아닌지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노랑은 그 오른쪽 관리실 시체가 추측이지 그게 맞다 딱 여기다 이건 아니잖아요. 아니었잖아요. 그때 얘기하실 때. 그리고 일단 저는 핑크님이 제가 씨씨티비에 그 보라님 계신 거 보고 그리고 미션하러 돌아다니면서 씨씨티비 꺼졌길래 그 확인하러 다시 올라가는 도중에 핑크님이 그쪽에서 나오셨고 제가 들어가서 이제 리포트를 누른 거거든요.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뭐 핑크가 경크고 어 뭐
그럼 전 파랑님 의견 들을게요, 전.
이걸 네.
파랑님 어떻게 하실래요? 킵할래요? 아니면 누구 달래요?
이거를 아니 확실히 나를 이걸 와.
어, 저는 사실 근데 그 갈색님이랑 검정 색깔님이 대립했을 때 갈색님이 아니면 검정님을 찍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사실 핑크님은 그 통신 제가 그 수송선에서 잡았을 때 절대로 위치상 거리가 안 나오는 거리긴 했거든요.
음.
근데 굳이
당연히 안 그러니까 전 아닌 거죠.
근데 이게 그 처음에도 그 대립했다는 게 핑크랑 민트님이 서로 물고 늘어지면서 막 싸운 상황은 아니잖아요.
갑자기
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다 그 써는 거를 보셨다 해가지고 이 두 분을 지목을 한 거지. 그리고 그 오른쪽 시체, 그러니까 오른쪽 노라, 노란색 시체도 정확히 본 게 아니라 추측으로 그냥 이쪽에 시체가 있, 있는 게 맞으면은 이 두 분 중 한 분이다.
네, 둘 중 하나인데 결국엔
갈색이랑 저, 갈, 검정 이렇게.
네, 죽기 전에
근데 근데 그거는 맞는 게 그 그 주황색님을 민트님이 써는 거를 핑크님이 못 본 것도 말이 안 돼요.
그렇게 얘기를 하셨, 하셨던 거잖아요.
바로 옆에 있었거든요.
그니까요.
아,
그게 상황이 그게 봐봐요.
핑짤 수 있죠. 저 진짜 그냥 전기 제가
이러면은 맞는 게 파랑님이 써는 거를 보셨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핑크님이나 민트님은 둘 중에 한 분이 인포가 아니었으면은 그 써는 거를 그분도 봤을 거란 말이죠.
네.
게다가
아,
그나마 제가 좀
그때 리포트를
나 근데 두
둔해요.
핑크님이 누르셨어요.
번 많은 것 같아. 모르겠어요.
네, 핑크가 만약에 거기서 썰고 여기서 썰었다 하면 킬 쿨이 안 돼요.
그죠?
그것도.
아, 끼워 맞추지 마요, 진짜. <laughs>
아, 모르겠어.
거기서도 썰고 여기서도 썰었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만약에 관리실에서 썰고 여기로 와서 전기실인 거 또 썰었다? 킬 쿨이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니까요. 관리실에서는 한 명이 썬 거고 전기실에서도 한 명이 썬 거죠. 그 이 둘이 딱 인포면은 그게 맞는 거잖아요.
음, no no no. 지금 민트가 썬 건 맞고 전기실에는
그니까요. 게- 게다가 시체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처음 노란색 시체는. 그러니까 그 추측에서 얘기하신 거지 여기 딱 여기다 정확하다 딱 얘기했던 게 아니잖아요.
네, 관리실 vital 둘 중 하나였대요.
그 처음에도 치즈님이 네?
관리실이나 vital 둘 중 하나였대요.
그러니까요. 둘 중 하나였다는 거잖아요.
네, 어차피 거기 거기랑 전기실 거리가 거기서 거기이기도 해요.
근데 그 정확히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쪽에 있는 거. 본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시체가 거기 있다는 건 확실해요.
그거를
근데 거기서 만약에 전기실 온 거리는 비슷해요.
거기 있는 게 확실하다고요?
네, 확실하대요.
그, 그 물어봤을 때 저분이 확실한 건 아니라고 아까 얘기하셨는데
음, 음, 이거 어쩌 파랑님 어떡할래요? 빨리 빨리 빨리.
아, 저는 검증 시켰어요.
그럼 킵하고 미션을 하셔도 되고.
아, 모르겠어.
뭐야, 이거, 이거 렉인가?
재밌네.
그 미션승 하죠. 저희 한 개 남은 것 같은데.
전 그-
한두 개?
이거 크루 이김? <laughs>
와,
와.
야, 이거 핑크님
핑크님이었어.
아니 근데
진짜
핑크.
이거 내가 아니
잘했는데.
아니 무슨 확신을 주십니까 의사님.
그러니까 이게 해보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씨씨티비를 어차피 걸릴 거 알고 죽인 게 왜냐면 아니 혼자 남았는데 계속 씨씨가
<laughs> 아니 확신을
아니 근데
켜져 있으니까 뭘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어가지고.
아 근데 벤트 키라 하면 되지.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민트님이
너무 당당하게 걸어 나오셨는데.
그거를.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핑크님 진짜
벤트를 했다고.
진짜
잘했어요.
와, 핑크님 진짜 잘했다.
아, 근데 일라에서 꼬리를 자를 줄이야.
잘했는데 딱
<laughs>
아니 딱 마지막에 잘못한 게 씨씨를 썰고 벤트를 탔으면 아무도 몰랐을 텐데 씨씨 타고 걸어 나와가지고.
아 근데 아니 근데 벤트 탔는데 제가 근데 아까 그 급한 죽였 씨씨 죽였을 때 그 전 라운드 때 제가 산소 공식 미션을 했다 구라를 쳤잖아요. 근데 갑자기 또 산소 있다 막 아, 아 장소를 구라치면 되고. 아 그러네.
그러니까 위치를 잘못 말하면 아, 위치를 다르게 말하면 되죠.
아 그러네. 아
예, 산소 안 이루고 그냥 통신실이나 무기고로 하면 되죠.
너무 정신없어.
거기 벤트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네, 시체 위치도 뻥칠 수 있어요, 인포는.
잠시 잠시.
아니 시체 위치는 씨씨일 수밖에 없, 없었긴 한데 그러니까
어 근데 아니
음.
오른쪽으로 벤트가 되잖아요.
아, 난 추리 안 할래.
오른쪽으로. 그러면 창고나 무기고로 하면 되죠.
원래 원래 껌정님을 죽이려고 했는데 씨씨가 켜져 있어가지고.
근데 웃긴 건 <laughs> 민트는 핑크가 전기실에 있는지도 몰랐대요. <laughs> 네.
진짜요? 어, 나 갑자기 민트님이 왜 찌르나 했어요. 진짜 이거 링크를 내야 돼.
그러니까 사람, 사람이